요양보호사 경력이 7년, 6년 되신 선생님 두 분을 모셨습니다. 선생님들도 그런 질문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. 좋은 요양원이 어떤 요양원이야? 좀 추천 좀 해줘. 이런 <laughs> 얘기 많이 들으실 것 같은데,
요양원 다 좋겠지만 내가 몸이 불편해서 왔는데 나한테 맞춤 케어를 해주는 그런 요양원이 좋겠죠.
돌보는 분들의 정신과 그분들의 수준이 요양원의 수준 그 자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요양원의 분위기 또는 어르신들 표정이라든지 선생님들의 인사성이라든지 느낄 수 있는 분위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걸 살펴보시고 이제 입원했던 분들 보호자들한테 추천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
우리 요양원은 특별히 다른 요양원에 비해서 요거는 잘하고 있다라는 게 혹시 있을까요?
저희는 야외에 테라스가 상당히 넓은 데가 두 군데가 있어가지고 어르신들이 이제 햇볕 쪼이기라든지 각종 프로그램을 거기서 하시면 어르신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. 그래서.